쉿! 여러분, 저는 지금 이천십이 년 봄 패션 트렌드를 몰래 엿보려고 왔습니다. 입춘도 지나고 이제는 봄 패션을 생각할 시간. 벌써 프랑스, 미국 패션계는 봄의 물결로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는데요. 그래서 롯데백화점에서 가장 먼저 봄 시즌을 생각하는 글로벌 패션 사업팀에서 이천십이 년 봄 패션 트렌드를 캐치해보기로 하는데, 과연 어떤 소재, 어떤 스타일이 이천십이 년 봄의 대세일까요?
스타일이나 칼라적인 면에서 좀 더 화사해지고 강렬해지는 현상을 띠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름으로 갈수록 어, 은근한 소재 패치를 통해서 비춰지는 시스루 스타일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 손으로 그린 듯한 자연스럽고 정말 진짜 꽃 같은 느낌의 플라워 패턴들이 많이 보여질 것 같고요.
I love lotte 이천십이 년 봄 패션 삼 대 트렌드 입수 성공! 자, 지금부터 그 실체를 공개합니다. 키워드로 풀어보는 이천십이 봄 패션 트렌드. 롯데백화점에서 꼽은 이천십이 년 봄 패션 키워드 세 가지는 바로 밝은 분위기를 up시키는 파스텔 컬러톤, 보일 듯 말 듯 더욱 섹시해진 시스루 소재, 그리고 강렬하고 또렷해진 플라워 패턴. 오렌지, 옐로우, 블루, 그리고 파스텔 톤. 바로 봄 패션 첫 번째 키워드인데요. 와, 이런 옷들을 보니까 벌써 날씨가 따뜻해진 것 같은 착각이 드네요. 부드럽고 편안한 소재와 화사한 컬러들로 백화점은 온통 봄, 봄, 봄인데요. 남성 패션에도 봄이 여지없이 사뿐. 다양한 무늬로 포인트를 주고 컬러 베이스를 파스텔 톤으로 만든 옷들은 특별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스타일링을 가능하게 해주죠. preppy look도 이렇게 밝은 톤이면 한층 부드러운 느낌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올 봄에는 파스텔 룩에 도전해봐야겠어요. 어떻게? 이렇게요. 려원의 드라마 속 스타일로 유명한 파스텔 룩. 파스텔 톤의 팬츠와 화이트 재킷으로 분위기를 up시켜 발랄한 소녀 느낌을 살려보고, 여기에 비슷한 톤의 구두와 포인트 컬러 핸드백을 매치시키면 파스텔 톤 룩 완성! 남자는 댄디룩을 파스텔 컬러로 연출해 부드러운 느낌을 살렸는데요. 그린 컬러 베스트에 베이지 블레이저를 매치, 여기에 브리프백까지 걸치면 지적인 느낌이 한층 up!
다음으로 체크할 봄 패션 키워드는 바로 짜잔! 시스루 소재입니다. 살짝 비치는 소재라면 무엇이든 시스루. 니트 소재를 응용하거나 레이스를 활용하여 시스루 느낌을 살리기도 하고 기본적인 시스루 소재를 데이 룩에 매치시키기까지 보일 듯 말 듯한 매력이 바로 시스루인데요. 작년에 비해 올해는 은근한 시스루 룩이 유행이라고 하니까요. 올봄 그리고 여름까지 다양한 시스루 룩을 연출해보세요. 역시 봄에 가장 많이 생각나는 건 바로 이 꽃이죠? 어떠세요? 제가 보기에는 살짝 느낌이 센 것 같기도 하고요. 이천십이 년 봄 패션 키워드의 대미는 플라워 프린트인데요. 작년보다 더욱 강한 이미지의 꽃들이 만발할 거라고 합니다. 크고 또렷한 플라워 프린트부터 또 이렇게 마치 손으로 직접 그린 듯한 느낌의 플라워 프린트까지 정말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옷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직접 보고 있으니까요. 마치 제가 꽃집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허리 라인에 자연스럽게 잡힌 셔링에 강렬한 플라워 프린트가 아름다운 원피스. 여기에 빈티지한 느낌의 레드백과 오렌지 펌프스를 매치해봤는데요. 짠! 여러분 어떠세요? 어, 저도 이제 꽃미녀 대열에 합류한 것 같네요. 짠! 롯데백화점에서 봄의 느낌을 미리 즐겨보세요. 네, 제가 소개해드린 봄 패션 트렌드 잘 보셨나요? 오늘 함께한 봄 패션 키워드와 함께 이천십이 년 나만의 패션 계획을 꼼꼼하게 세워보세요.